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살짝 감으시고요. 자, 일단 첫 번째 단계는 제가 이제 마취 약을, 마취 주사를 놓는 건데요. 조금 불편합니다. 네, 사실 따끔 불편합니다. 조금 아프실 거예요. 네, 잘 참으셨습니다. 네, 지금은 제가 이제 마취약이 주변 조직에 잘 스며들도록 약간 문질문질하고 있는 건데요. 나중에 이제 다래끼를 다 째고 나서는 문질문질 하지 마시고 그냥 꾹 가만히 누르고만 계시는 게 좋아요. 네, 마취가 잘 될 수 있도록 네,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하겠습니다. 이제 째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멍들지 않도록 지혈을 잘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. 지혈시키는 거는 이렇게 문질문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꽉 누르고만 계시는 게 좋아요. 네. 자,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셉으로 눈꺼풀을 뒤집어 보겠습니다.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다 되셨어요. 손가락 말고 손 그 바닥으로. 네, 여기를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꾹 누르고 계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여기 앉아 계시는 게 편하시죠? 네. 자, 괜히 이제 그 손을